자, 오늘 흥미로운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바로 코브라 vs 살모사 누가 이길까? 입니다. 뱀 좋아하는 분들 침질질 흘릴 준비 되셨죠? 먼저 코브라는 킹 받게 생긴 맹독성 뱀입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 지역에 주로 살고 특유의 따리를 틀고 쫙 펼치는 모습은 정말 위협적이죠. 킹코브라는 무려 5m까지 자란다는데 실제로 보면 기절할지도 몰라요. 다음은 살모사. 묵직한 덩치와 강력한 독을 가진 뱀입니다. 살모사는 전 세계에 널리 분포하는데요. 독사 중에서도 꽤나 무서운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턱 힘이 엄청나서 한번 물면 쉽게 놓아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둘의 대결을 상상해봅시다. 코브라가 먼저 따리를 틀고 어디 덤벼봐 포스를 뿜어냅니다. 살모사는 묵직하게 다가가며 기회를 엿보겠죠. 코브라는 재빠르게 공격하지만 살모사의 두꺼운 몸통에 막힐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승자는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코브라의 빠른 공격이 살모사의 급소를 찌른다면 코브라가 이길 것이고, 살모사가 덩치와 턱 힘을 이용해서 코브라를 제압한다면 살모사가 이길 수 있겠죠. 물론 뱀들의 싸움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자연의 세계는 늘 놀랍고 승자는 마지막까지 알 수 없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만나요.